오케이! 아, 방금, 오, 그래, 아! 제발, 아, 씨부레! 아, 방금 끌잡 개잘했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댓글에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원권 일곱 장씩을 드립니다. 오호호호호. 오늘의 스폰 매치는 어, 스피드팀과 진행을 하고요. 자, 스피드씨가 일 픽이네요. 자, 그럼 저는 한발감이랑 최지훈 할게요. 자, 그럼 저희 팀이 갱엑스범이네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연속해서 두 번이나 연기하는 도중에 실수가 있습니다. 오, 바닥 좋아요. 움직임 깔끔합니다. 한발감. 거리 한번 벌리고 양자폭탄 캐스팅할 만한 시간만 벌리, 벌 수 있을 정도의 거리만 벌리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와서 깔끔한 마무리. 뭐야? <laughs> 어, 지금 됐네요. 자, 잘 낚였죠? 그리고 지금 인파이터 하고 있는 친구가 최지훈이라는 친구인데 며칠 전에 보니까 로그전을 잘하더라고요. 옛날부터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그리고 옛날에는 진짜 잘했었는데 요새는 좀 마탱이 간 줄 알았더니 또 며칠 전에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근데 왜 지금 보니까 또 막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깨잡 안 걸리고. 오, 초핑? 허리케인 롤? 와, 신스킬로 잘 잡았어요. 허롤? 아니, 이건 좀 보이, 좀, 어, 어이씨. 뻔히 보이는 허롤이었는데 그 이후에 그래도 대처, 대처 좋았습니다. 어, 방금도 머신건잽 잘했는데요? 아, 잘하는데? 아니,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들. 인파 잘하죠? 아, 진짜 할, 할 줄, 할 줄 아는데? 잘하네. 이거 잡으면은 진짜 잘하는 거다. 허물벗기 쿨타임 돌아오기 전에 잡아야 돼. 와, 잘하네. 뭐야. 아, 진짜 지훈이 잘하는데? 어, 초핑? 섀도우 박서? 최지훈 일 세트 때 게, 최지훈 게임 보신 분 진짜 잘했죠? 이번 판은 어떨지? 야, 콤보 일단 깔끔해요. 자, 여기서 풀 스탠딩 이후에 허리케인 롤로 띄우면은 쉐박 없이도 끝낼 수 있습니다. 자, 허리케인 롤이 포인트예요. 근데 죽었네요. 아, 잘했었는데 요새는 좀 마탱이 간 줄 알았더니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근데 왜 지금 보니까 또 맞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분신 충격 때문에 맞은 듯? <laughs> 아니, 그냥 썼는데? 씨! 우씨! 확 그냥! 땡! 와, 방금 뭐야! 어, 최준 이 새끼. 아, 근데 진짜 로그전 존나 잘하는데? 아, 로그전. 아니, 잠깐만. 스트라이커전 한번 볼게요. 아니, 최지훈의 설명을 다시 한번 하자면은, 과거에 여러분들이 아는 김영준과 인타, 인파 투톱이었다가 군대 갔다 와서 마탱이 간 친구거든요? 아, 근데 이 새끼 하는 꼬라지 보니까 로그전만 잘하는 거네. 이거 역전하면은 내가 인정해줄게. 이거 역전할 수 있어요. 인파이터는 가능해. 왜냐면 스트라이커가 견제 스킬이 없잖아. 스릴러 에이치피 채우면서 이게 역전 가능해요. 진짜 인파는. 이런 상황에서. 인파는 가능해. 왜냐면 상대가 스트라이커잖아. 견제가 없잖아. 얘가 해터 쓰는 것도 아니고. 아이고, 그냥 로그전 한정이네. 디멘션이랑 인파이터네. 근데 이거 괜찮은 게 앞에서 디멘션 런처가 끊어주면은 또 스커 일 분 남아가지고 제가 뒤에 있으면 괜찮거든요.
계속 견제. 바닥. 퍼니셔. 아, 저거 잡혔으면은 끝났을 것 같은데. 근데도 지금 제일 좋은, 계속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그냥, 그쵸, 견제만 계속 해줘도 돼요. 바닥.
Dimension 바 차원 회랑
자,
미알리, 당신 차례입니다.
바베큐. 오, 잘 빠졌는데요? 다시 양자폭탄. 공중사격. 자, 미라클 비전까지. 은탄.
귀찮지 마.
잘 피했어요.
Dimension 바
아, 근데 이거, 씨.
머리가
아이고.
Alright, baby.
바베큐. 슈타이어까지. 공사. 다시 양자폭탄. 캐논볼. 오, 뭐야, 이거 스코까지 잡겠는데? 어? 고각도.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분권, 분권 라이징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잘했다. 아, 이거 잘했는데. 이런, 이씨. 아, 뭐, 괜찮아, 얘들아. 일단 이거 해설이나 하자.
자, 좋아. 오씨! 스탠딩 제발. 아니, 허물만 빼면 이거 할만한데, 얘들아. 오케이! 아, 방금, 오, 그, 아! 제발. 아, 씨부레! 아, 방금 끌자 개 잘했는데. 제발. 허물 못 쓰게? 빠져, 빠져, 빠져. 와, 스매셔도 방금 개 잘했어. 와, 지금, 지금은 로, 야, 로그전은 개 잘한다. 야, 로그전 첫치, 야, 로그전 미쳤는데? 아, 로그전 또라이인데, 진짜 얘? 와, 졸라 잘하는데? 아니, 인파로 로그전 빡세거든요? 천천히 해. 천천히 하면 돼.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천천히 하면 돼. 한정 가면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와, 얘 나가 이거 끌었어. 와, 미쳤다. 아니, 로그전 미쳤네. 와, 씨발. 아니, 로그전은 개 잘해. 야, 인정. 야, 이건 인정. 아, 로그, 로그 전만 잘하네.